뭐 이런 케이스였어요. 그 4년 동안 열심히 횟집에서 일을 하시던 분인데 이제 그만두시고 퇴직금을 달라라고 이제 요청을 했어요.
지방의 한 횟집 사장이 일을 그만둔 직원에게 이른바 퇴직금 갑질을 했다는 사실이 알려져 논란입니다.
받아야 되는 게 한 1,000만 원 정도 됐는데 300만 원만 받고 그만두시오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고용노동부에 또 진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여곡절 끝에 700을 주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내가 퇴직금 줄 테니까 와서 네가 돈 세워가라. 가보니까 횟집에 1,000원짜리가 가득한 상자가 있는 거예요. 딱 그거죠.
곱게는 못 주겠다.
아, 이상한 사람들 너무 많아. 퇴직금 똑바로 주세요, 사장님들 진짜.
뭐 하나 또 궁금한 게 있는데 회장님들이 또 간둘 때도 있잖아요.
네.
그분들도 이제 퇴직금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있죠, 당연히 있죠.
저 이거 그거 봤는데 어디 그 어떤 높으신 분 퇴직할 때 퇴직금이 너무 많아서
네.
어떤 스포츠웨어 브랜드의 회장님은 410억 원을 받아가신 거예요.
퇴직금으로?
네, 근데 이제 이 회장님들이 퇴직금 계산하는 공식에서 배수를 조금 이 마법의 배수라 그러는데 이 배수를 변경할 수가 있거든요.
108억, 143억, 410억. 최근까지 대기업 총수들이 받은 퇴직금입니다. 일반 직원은 보통 한 달치 월급에 일한 횟수를 곱한 만큼 퇴직금으로 줍니다. 임원은 여기에 지급률을 한 번 더 곱합니다.
본인이 하던 회사인데 그렇게까지 하고 싶을까?
근데 이런 경우들도 많지만 미담도 있어요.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유한양행이라는
네.
좋은 기업이에요.
회사가 있어요. 예, 정말 좋은 기업인데 유일한 창업 회장님이 계셨어요.
네네.
근데 가족 대물림은 안 된다. 그래서 모든 가족들을 다 해고 조치를 했죠. 그리고 나서 퇴직금들을 다 주고 내보냈는데 아들하고 동생분이 이 회장님을 상대로 소송을 했어요.
예. 예.
아, 왜? 어떤 명목.
이유가 뭘까요? 퇴직금을 너무 많이 줬다.
뭐야?
그래서
이건 신화 속에 나오는 봉황 같은 거 아니에요?
최고의 미담이야.
봉황?
이거 실화예요? 예, 실화예요. 78년도.
그럼 이거는 소송을 이겨야 주는 거야? 져야 주는 거야?
멋있다. 진짜
아,
멋있다.
와.
근데 나는 퇴직금 610억 원 받는 CEO가 되고 싶네요.
네, 모두의 바람이.
나도.
나도.
네.